할렐루야, 여러분 편안하셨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주인 되십니다. 하나님은 선한 목자가 되시고 우리는 그의 기르시는 양이십니다. 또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을 인도하시고 또 푸른 초장으로 잔잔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좋은 목자인 것을 오늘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올려드리고 또 맡겨드리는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같이 우리가 묵상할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까지, 히브리서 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 자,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에게 들어가서 그에게 이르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네가 만일 보내기를 거절하고 억지로 잡아두면 여호와의 손이 들에 있는 네 가축 곧 말과 나귀와 낙타와 소와 양에게 더하리니 심한 돌림병이 있을 것이며 여호와가 이스라엘의 가축과 애굽의 가축을 구별하리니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것은 하나도 죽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기한을 정하여 이르시되 여호와가 내일 이 땅에서 이 일을 행하리라 하시더니 이튿날에 여호와께서 이 일을 행하시니 애굽의 모든 가축은 죽었으나 이스라엘 자손의 가축은 하나도 죽지 아니한지라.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 본즉 이스라엘의 가축은 하나도 죽지 아니하였더라. 그러나 바로의 마음이 완강하여 백성을 보내지 아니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는 화덕의 재 두 움큼을 가지고 모세가 바로의 목전에서 하늘을 향하여 날리라. 그 재가 애굽 온 땅에 티끌이 되어 애굽 온 땅의 사람과 짐승에게 붙어서 악성 종기가 생기리라. 그들이 화덕의 재를 가지고 바로 앞에 서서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날리니 사람과 짐승에 붙어 악성 종기가 생기고 요술사도 각종 종기로 말미암아 모세 앞에 서지 못하니 악성 종기가 요술사로부터 애굽 모든 사람에게 생겼음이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바로의 말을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심과 같더라. 아멘. 자, 오늘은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우리 시험인 이제 가축의 돌림병과 악성 종기를 하나님께서 재앙으로 보내신 것에 대해서 같이 좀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먼저 이 다섯 번째 가축의 이제 돌림병이 이제 생겨나게 됩니다. 이제 삼 절 말씀 보면 여호와의 손이 들에 있는 내 가축 곧 말과 나귀와 낙타와 소와 양떼에게 더하리니 심한 돌림병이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이 광우병 같은 이제 동물들에게 이제 돌림병으로 어, 들어가서 모든 그 동물들이 이제 죽게 되는 그런 무서운 병입니다. 아, 이 가축을 얘기하면서 아주 구체적으로 얘기합니다. 이제 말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낙타, 나귀, 소와 양. 세 부류로 나눌 수가 있겠죠. 첫 번째는 말입니다. 이제 말은 전쟁을 위해서 쓰는 이제 무기입니다. 그래서 말들이 아, 이제 죽어 없어지는, 그래서 전쟁에 아주 무력하게 되는 그런 것을 얘기합니다. 또 나귀와 낙타, 이거는 이상 이동수단으로 쓰기 위해서 사용했던 그런 짐승들입니다. 그 다음에 소와 양, 이건 우리가 기르고서 또 뭐 먹기도 하고 또 이불, 그 옷으로도 사용되는 그런 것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가축들에게 이 광우병과 같은 전염병이 생기면서 이제 가축이 이제 전멸되는 위기를 경험하게 됩니다. 자, 하나님께서 이거를 하시면서 의도하셨던 것은 그때 당시에 이 소의 신, 하토르라고 하는 이 소의 신을 하나님께서 이제 꺾으신 것입니다. 애굽 사람들에게 있어서 이 소는 아주 거룩한 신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다음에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 율법을 받으러 올라갔을 때에 밑에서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이제 숭배했다라고 했죠. 그러니까 송아지는 이제 하나의 신이었습니다. 애굽 사람들이 섬겼던 가장 중요한 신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소를 거룩하게 여겼던 애굽 사람들. 근데 그 소가 지금 죽어나가고 있습니다. 그 앞에 부분에 보면은 삼 일 동안 우리가 나아가서 제사를 지내게 해달라고 했을 때, 이 땅에서 하라라고 했을 때에 사람들이 우리가 제사를 드리는 걸 보면 우리를 이제 죽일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소나 양을 가지고 이제 제사를 지낼 것인데요. 이 소는 이제 거룩한 것이기 때문에 그 애굽 사람들이 그 소를 죽여서 제사를 지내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본다면 이건 신성 모독이기 때문에 안 된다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가축의 돌림병을 통해서 이제 소의 신을 하나님께서 무력화하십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는 이제 악성 종기가 이제 나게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욥에게 났던 그런 악성 종기, 여러분 기억하시죠? 욥의 온 몸에 그런 이제 종기가 나면서 기와장을 가지고 그 온 몸을 긁었던 것처럼 이제 여섯 번째는 온 사람에게 이 악성 종기가 생겨나게 되고, 그다음 마술사에게조차도 그것을 막을 수 있는 힘이 없고, 종기 때문에 모세 앞에 설 수 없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그때 애굽의 치료의 신이었던 임호텝이라고 하는 신을 이제 하나님께서 무력화하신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과 함께 좀 나누고 싶은 말씀은 그 오 절 말씀에 있는 여호와께서 기한을 정하여 이르시되 여호와가 내일 이 땅에서 이 일을 행하시리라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기한을 정하다, 이제 set the time이라고 하는 얘기인데요. 그 앞에 개구리 재앙을 이제 했을 때도 이제 바로가 이 재앙을 좀 멀, 어, 좀 끊어지게 해달라고 이제 부탁을 합니다. 그래서 언제 할 것인가? 그래서 내일 하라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모세가 이제 기도했더니 내일 그것이 이제 끊어지는 것을 봅니다. 자, 오늘도 보면은 하나님께서 시간을 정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그 시간을 정해 놓고 내일 이 땅에서 이 일을 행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좀 하나님의 이 시간에 대해서 좀 같이 생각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시간을 정했습니다. 그래서 내일 이런 가축에게 전염병이 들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 내일 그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일주일 후에라고 얘기를 하시면 일주일 후에 그것이 일어나게 되겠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그 시간을 갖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시간에 의해서 모든 것들이 이제 이루어져 가고 있는 것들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그 시간, 우리가 생각하는 그 시간, 그래서 하나님의 그 시간표를 우리가 따르고 또 존경하고 또 그 시간이 이루어지기 위하여 또 인내하고 기다리는 그런 시간이 좀 우리에게 이제 필요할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에 보면 이 시간이 하나님께서 정해져 있다라고 하는 것이 아주 명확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구 장 오 절 말씀 보면 이제 다섯 천차, 다섯 번째 예, 천사가 나팔을 불게 되자 무저갱에서 이제 짐승들이 올라오게 되어지고 전갈과 같은 그러한 이제 존재들이 사람들을 이제 쏘게 됩니다. 근데 그 기간이 어느 기간인가 하면 다섯 달 동안 그들을 괴롭힌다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 기간을 딱 정해 놓으셨어요. 그래서 다섯 달 동안 사람들을 전갈로 쏘게 되고 그때는 죽으려고 해도 죽지 못하는 그러한 시간입니다. 또 요한계시록 구 장 십오 절에 보면은 이제 네 천사를 유브라데 강에 있었던 그 천사들을 풀어놓는데 그 년, 월, 일시에 사람의 삼분의 일을 죽이기로 하나님이 예정해 놓으신 그런 네 천사가 있습니다. 그 숫자를 들으니 이억이다, 이만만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 년, 월, 일시에 그 네 천사가 이제 풀려지는 그런 것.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정해 놓으신 이제 정확한 시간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일 장 삼 절에도 이제 두 증인이 나옵니다. 이 두 증인이 예언하는 기간이 천이백육십 일 동안 사역을 한다라고 얘기합니다. 정확하게 천이백육십 일 동안 예언하게 됩니다.
또 요한계시록 십이 장 육 절에 보면은 그 여인에 대한 환상이 나오죠. 아, 그 해를 옷으로 입고 머리에는 달을 쓰고 있고 그 여인이 이제 광야로 도망가는데 천이백육십 일 동안 거기서 양육을 받는다. 또 여기서도 천이백육십 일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한 요한계시록 십삼 장 오 절 말씀 보면 또 이제 짐승이 나옵니다. 그 짐승이 사십이 달 동안 일할 권세를 받았다. 사십이 개월 동안 일할 권세를 받았다. 하나님께서 이 요한계시록에 보면 이 시간들을 이제 정해 놓으시고 사역하게 만드신 것을 봅니다. 이 하나님의 시간을 벗어나서 아니면 그것을 더 축소해서 좁게 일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정해진 시간에 이루어집니다. 바벨론 포로도 마찬가지죠. 하나님께서 시간을 정해 놓으셨습니다. 칠십 년이 차면 내가 너희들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오게 할 것이다. 이제 하나님이 정확하게 시간을 정해 놓으신 때가 있습니다. 또 갈라디아서 사 장 사 절 말씀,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여자에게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셨다. 때가 찼다. 하나님의 그 정확한 시간. 하나님 예수님께서 아브라함 때 태어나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다윗 때에도 태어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이 태어나신 것은 정확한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그 무르익은 그 시간에 예수님께서 태어나게 되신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은 이 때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좀 오늘 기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시간의 주인입니다. 시간의 주인. 우리의 시간도 있고요. 하나님의 시간도 있습니다. 근데 우리의 시계와 하나님의 시계가 다르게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시간이 좀 빨리 지나가는 것 같죠. 빨리 뭔가 이루어졌으면 좋겠고요. 또 기도 응답이나 여러 가지 것들이 빨리 신속하게 되었으면 좋겠는데 하나님은 느긋하게 있는 것 같은 그런 때가 있습니다. 그러한 때에 우리는 기억할 것이 하나님의 그 정확한 때가 있고 그 때에 때가 차면 하나님이 이제 역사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좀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때가 완전하다는 것. 그래서 우리의 시간은 내 기분이나 뭐 상황에 따라서 빠르기도 하고 늦기도 하고 급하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그 시간은 완전하다는 것을 좀 기억하면서 좀 기다릴 수 있는 사람은 좀 기다렸으면 좋겠습니다.
좀 빨리 뭐 내일 뭐 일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지만 하나님의 그 때가 찰 때까지, 그래서 하나님의 정해진 그 시간이 이루어질 때까지 우리가 믿음을 갖고 인내하는 것. 그래서 믿음과 인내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선하신 그 시간이 있는 것을 기억하고 그것을 소망하고 또 믿고 그다음에 기다릴 수 있을 때 시간이 되면 이루어지게 됩니다. 마치 그 아이가 임신하는 것과 마찬가지죠. 여인이 아이를 이제 잉태하게 되면 시간이 차야 그 아이가 나오는 것 아닙니까? 열 달이 차야 그때가 나옵니다. 아무리 급하다 해서 오월 달에 나오고 유월 달에 나오고 그러면은 미숙아가 태어나는 거죠. 미숙아로 태어나면 그 아이는 이제 자라날 때에 여러 가지 부족한 것들이 많이 있게 됩니다. 그래서 열 달이 꼭 차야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그 시간의 완전성을 우리가 좀 오늘 기억하면서 우리 시간도 하나님께 좀 의지하고 맡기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주 부르는 그 찬양 가운데 그거 있죠. 주님의 시간에, In His time. 주님의 시간에 모든 것들이 아름답게 변하고 만들어진다라는 것. 오늘 이걸 좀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때에 모든 것들이 이루어진다는 이 확신을 가지시고 그때가 이루어지기를 좀 소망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기대하고 또 인내하고, 그래서 그때에 아름답게 모든 것들이 성취되어지고 이루어지는 것을 좀 바라보시면서 오늘도 저의 삶을 드립니다. 또 저의 시간을 하나님께 맡겨드립니다. 선한 목자 되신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옵소서. 좀 맡기시는 오늘 하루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참으로 감사합니다. 특별히 시간의 주인 되신 하나님에 대해서 또 말씀을 같이 나눴습니다. 또 우리는 너무 급하고 또 조급하고 빨리 이루어졌으면 좋겠지만 또 하나님의 시간이 있음을 이 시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시간에 모든 것들이 아름답게 선하시게 이루어진다는 것을 기억하고 때가 참에 모든 일들이 완성된다는 걸 기억하며 오늘도 그 선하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고 따르는 저희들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생명 또 우리의 시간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또 시간을 선하시게 만들어 주셔서 하나님의 때에 아름다운 것들을 우리가 경험하고 체험하고 맛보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과 충만하심이 오늘 새벽 말씀에 참여한 모든 사랑하는 성도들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